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오늘 군수공장 공략 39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맵 중앙 상단에 본부가 자리 잡고 있고 생성기는 없습니다. 본부 HP는 14만에 48만 4,400, 62만 4,400이네요. HP가 조금 되는데 이 배치 자주 나왔던 배치죠. 이 배치 공략하는 방법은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방어타워들 몇 개 해킹하고 우측 밀고 프리 딜 하는 게 가장 쉽습니다. 에너지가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요거 크리터 어그로 끌면서 1인클도 충분히 가능할 텐데 레벨이 낮을 때는 1인클은 좀 어렵고 한 턴 한 턴 잘 활용하면서 방어타워 해킹하고 밀고 하면서 플레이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공략할 수 있는 배치거든요. 자, 요거 1턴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턴에서는 먼저 방어타워를 3개 해킹하고 그 다음에 우측을 조금 밀 건데 어떤 거 해킹할지는 예상이 되시죠? 여기 런처랑 쇼크 런처 2개 요렇게 해서 3개를 해킹하고 우측을 밀면서 여기 있는 런처 3개를 포격할 겁니다. 요 런처 3개가 지금 보시면 우측에서 딜할 때 살짝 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3개가 지금 HP는 조금 돼요. 52,000 좀 넘어가는데 한 2턴에서 3턴 정도 포격하면은 충분히 제거가 될 거라 생각되고요. 얘는 안 닿아요. 얘는 안 닿기 때문에 괜찮고 그 다음에 우측은 최대한 밀 수 있는 데까지 밀면서 그냥 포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1턴 바로 가볼게요. 자, 먼저 해킹을 할 건데 이거는 여기 쇼크 런처 2개 사이에 포탄을 한 방 던져놓고 요렇게 해놓으면은 쇼크 런처는 타겟 우선순위 되겠죠. 자, 해킹 누르고 근데 런처부터 찍어야 돼요. 런처부터 먼저 제거하고 쇼크 런처 2개를 잡는 게 더 좋습니다. 연막 3개 정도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버가 약간 좌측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연막을 살짝 좌측으로 치우쳐서 써주면은 괜찮습니다. 요렇게 써주면은 추가로 또 연막 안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얘를 찍어줘야 돼요. 멀리 있는 애를. 그래야지 둘 다 사거리 내에 들어오겠죠? 자, 요렇게 해서 연타로 해킹해주면은 끝. 간단하죠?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플레이할지를 조금 예상해서 연막이나 이런 걸 쓰면은 조금 더 플레이하기가 좋습니다. 조금 더 생각을 하시면은 예상이 되거든요. 이 플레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많이 해보시면은 쉬워요. 자, 그리고 에너지가 조금 있긴 하지만 에너지 더 보충해서 밀게요. 연막 하나가 지금 에너지가 6인데 자, 요거는 병력을 살짝 모았다가 같이 쫙 공격을 할게요. 요게 조금 더 효율이 좋아요. 애들이 움직이는 동안 죽어버리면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니까 그런 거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연막 하나 정도 딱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격해주면은 조금 더 좋습니다. 레이저가 지금 제일 위험하니까 레이저 사거리 안 닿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최대한 그냥 섬광 없이 밀 수 있는 데까지 밀고 우측으로 한번 빠진 다음에 더 밀고 올라갈게요. 자, 여기서 대포 두 개 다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우측으로 이동. 자, 포격 조금 할게요. 이제 그냥 놔두고, 아까 포탄 한 발 썼으니까 포탄 한 발만 먼저 던지고 로켓포 한 방, 로켓포 한 방 더 쏘고 포탄 두 방. 에너지가 없네요. 어우, 그래도 지금 포격 데미지가 꽤 올라갔어요. 네, 요렇게 지금 안전한 곳에서 주카들이 공격할 때는 그냥 이거 신경 안 쓰고 포격에 조금 더 집중해도 괜찮습니다. 계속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볼 필요 없어요. 위험한 애들 없잖아요. 대포가 어차피 one shot one kill이지 한 방에 막 주카를 네다섯 개씩 죽이고 그러지 않으니까 요럴 때는 그냥 포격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로켓포 한 방 더 쏠게요. 로켓포 한 방, 포탄 한 방. 요 정도까지만 해도 완전 개이득이고, 오, 하나만 더 부수자. 하나만 더 부수면은 포탄 한 방 더 쓸 수 있죠? 자, 하나만 더. 오케이, 하나 더 부셔졌고 포탄 한 방 더 쏘고. 와, 거의 반 뺐어요. 52,000짜리 반 뺐으면은 와, 26,000 정도 들어간 건데 완전 게이득. 1턴이 끝났는데 제가 생각한 것만큼 많이 밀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선택지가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한 가지는 그냥 여기 있는 쇼크 런처랑 여기 기관포를 해킹해버리고 우측을 밀고 여기 레이저가 살짝 닿긴 하는데 요거는 그냥 쇼 치면서 딜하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안전하게 하는 방법은 여기 쇼크 런처 날리고 여기 쇼크 런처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해킹하고 레이저를 잡는 겁니다. 레이저를 잡고 그 다음에 3턴부터 우측을 좀 더 밀고 4, 5턴까지 해서 마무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은 저는 개인적으로 쇼크 런처 요거 둘 다 해킹하고, 얘는 해킹 안 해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요 레이저 잡을 때 얘가 걸려요. 그래서 요거 해킹해 두면은 요 레이저를 잡기가 조금 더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해킹하고 요거 요렇게 두 개, 쇼크 런처 두 개 해킹하고 레이저까지 잡는 걸로 2턴은 목표로 하고, 3턴부터 조금 더 밀고 4, 5턴까지 하면은 아마 4턴 정도에 충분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조금 더 안전한 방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본인은 그냥 레이저 두고 쇼 치면서 딜하는 게 더 좋겠다 생각되시면 그냥 저처럼 안 하시고 그냥 레이저 두고 플레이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냥 조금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요거는 바로 건물 안 찍고 일단 조금 자리를 잡을게요. 요거는 연막 하나만 더 쓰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살짝 노출됐지만 인식 안 됐어요. 완전 개꿀. 자, 그리고 여기서 쇼런처 하나. 자, 그리고 위로 가야 되니까 요렇게 살짝 위쪽으로 치우쳐서 연막 써주고요. 저기 강화지를 하나 살짝 밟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요거 제거할게요. 이거 제가 안 했으면 밟았다 요거. 강화지를 제거해야 되네요. 어우, 제가 안 했으면 이거 죽었어요. 와, 꼬일 뻔했네. 잠깐, 이러면 에너지가 없네요. 그러면 지금 에너지가 없는데 요거는 지금 이러면 레이저 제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 레이저 제거는 다음 턴으로 미루고 그냥 여기 런처 포격하고 그냥 퇴각하도록 할게요. 아까 포탄 한 발 썼으니까 포탄 한 발 먼저 던지고 로켓포 한 방, 로켓포 두 방, 네, 포탄 한 방 더 던지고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진 것 같네 이번에는. 자, 요렇게 해서 그냥 퇴각하도록 하겠습니다. 3턴에서 레이저랑 박격포 잡고 빠져서 그냥 더 밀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괜히 이렇게 했나? <laughs> 퇴각할게요. 3턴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여기 레이저랑 박격포 잡고 유닛 살려서 빠진 다음에 우측을 더 밀 건데, 여기 지금 런처가 HP가 요거 지금 제 포탄이 한 방이 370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 포탄 두 방 던지면 터져요. 요거 잡고 그 다음에 주카 침투해서 레이저랑 박격포 잡고 그 다음에 빠지도록 할게요. 네, 여기 지뢰 요것도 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레이저랑 박격포는 약간 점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대포들이 살짝 피가 빠져 있어서 아마 주카가 대포를 먼저 공격할 거기 때문에 요건 약간 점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여기 런처 포탄 두 방에 터지겠죠? 그렇죠. 다음에 여기 지뢰도 제거할게요. 그리고 유닛은 이쪽으로 내려서 갈까요? 이쪽으로 내려서 여기로 이동합니다. 이게 조금 더 에너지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갈게요. 다음에 가는 방향 쪽에 연막 하나 더 해놓고 레이저, 지금 저기로 가면 기관포가 살짝 닿을 것 같으니까 살짝 여기로 빠질게요. 조금 거리 있어도 괜찮으니까 주카는. 아, 레이저 인식 상태 돼버렸어요. 크리터 때문에. 이러면 쇼크를 조금 빨리 가져가야 됩니다. 쇼크 하나, 두 개. 레이저 잡고, 아유, 한 방에 못 잡네요. 두 방에 잡고 박격포 점사해서 박격포 한 방 오케이 잡고 연막을 다시 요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빠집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여유있게 하시면 돼요. 그냥 여기서 병력 다 죽어도 괜찮아요. 아직 두 턴 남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꼭 요렇게 해서 빠져서 더 공격 안 해도 괜찮아요. 지금 이 정도 됐으면 거의 끝났어요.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기관포랑 여기 아래쪽 기관포 두 개 요렇게 해서 조금만 더 밀면 되는데, 방어타워 위험한 애들 거의 다 부서진 상태라서 밀기 굉장히 좋죠. 아, 에버데이 죽어버렸네. 아, 에버가 살아있어야 좀 더 좋은데. 자, 여기서 굳이 안 붙어도 되는 저기 보초탑 이쪽으로 가지 말고, 살짝 안 좋은데. 자, 이 지뢰 제거 미리 조금 해둘게요. 자, 어우, 야, 이거 주카가 수가 적으니까 너무 빨리 죽어버리네. 지금 제가 주카가 70기가 타는데 여기서 레벨을 2개 정도 더 올리면은 77기 정도 탈 수 있거든요. 본부 18레벨이 되면은 상륙정 올려서 77기 탈 수 있는데, 주카 숫자가 많아지면은 이 공격 체감이 훨씬 상승이 되거든요. 확실히 숫자가 적으니까 조금 그러네요. 이러면 여기 기관포 이거 그냥 포격할게요. 이거 미리 좀 포격 좀 해두고, 이거 생각보다 이러면 이거 이러면 5턴까지 <laughs> 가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요렇게 하고, 자, 이제 4턴 바로 갈게요. 4턴은 더 밀고 그냥 프리딜까지 가면 되거든요. 4턴 바로 갑니다. 어우, 근데 생각보다 많이 죽었어요. 자, 구석으로 이동해서 크리터가 좀 나가야 되는데 확실히 에버가 레벨이 낮으니까 크리터 나가는 속도가 느려요. 아, 이거 쇼크 한번 해야 되겠는데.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아우, 다행이다. 주카 죽었네요. 에버 죽는 줄 알았네. 자, 그리고 여기로 빠져서 기관포에 쇼 쳐야 됩니다. 이거 기관포 사거리 생각보다 길어요. 사거리 체크 잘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아, 이거 일반 건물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크리터가 조금 나가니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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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우, 야. 다행히 4기밖에 안 죽었어요. 주카. 자, 그리고 다시 쇼 치면서 브릭이랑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요렇게 되면은, 자, 그리고 쇼 한 방 더. 그 기관포 잡고, 그렇죠. 잡아주고, 한 번 더 쇼. 아, 아직 아래쪽 기관포 안 묶였다. 이거 묶어주고.
자, 그리고 쇼크 한 방 더 할 수 있고 해킹도 쓸 수 있죠. 여차하면 해킹 좀 쓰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쇼 치면서 그냥 밀어버리면 돼요. 크리터 계속 나가주면서 grappler 어그로 끌리고 있으니까 레이저 없으니까 어우 야, 화방에 살짝 긁혔는데 야, 증폭기 효과 받으니까 무지하게 아프네요. 와, 해킹 한번 할게요. 어그로를 조금 끌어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킹. 자, 이러면은 어우 아우 grappler 아이 끌려가 버렸네. 어우, 4턴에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레이저 괜히 제거했나? <laughs> 레이저 제거 안 하고 할 걸 그랬나? 네, 이렇게 하니까 뭐 제가 침투나 이런 거 굳이 하지 않고 그냥 약간 단순히 미는 식으로 해서도 올 수 있어서 굉장히 저는 편하게 왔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마무리까지 되려나? grappler가 좀 많은데. 아, 한 번 더 와야겠네요. 아, 지난주에도 5턴 다 쓴 것 같은데 이번 주도 5턴 다 쓰네요. 자, 이러면은 이제 한 턴 더 와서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은 끝입니다. 자, 이거 마무리 갈게요. 이거는 올라가기만 하면 끝이에요. 오늘이 지금 약간 배치가 좀 약간 주카로 1인클 도전할 때 약간 사방에서 공격하는 식이어가지고 지금 부족 효과로 에너지가 조금 괜찮긴 한데 1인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 만렙 계정으로 요거 끝나고 1인클 한번 도전해 볼게요. 만렙 계정에 전투정 에너지 석상 6개 있는 계정이면은 아마도 1인클이 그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는데 연막 조금 사용해서 대기하고 있다가 공격할게요. 자, 여기서 쇼크 한 두 방 쓸게요. grappler랑 기관포 쪽에 이렇게 해주면은 자, 한 방, 아이고 이것도 두 방 들어가네. 두 방 끝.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 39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는 5턴 모두 활용해서 공략에 성공했고요. 자, 요거 만렙 계정, 전투장 에너지 석상 6개 있는 계정으로 1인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을 바꿔서 1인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계정은 지금 전투장 에너지 석상 6개 있고 그 다음에 공격 석상 3개에 HP 석상 하나 요렇게 있는데 에너지가 지금 부족 효과를 받아서 기본 에너지가 143이에요. 굉장히 많죠? 자, 요걸로 오늘 군수공장 1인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수공장이 말씀드린 대로 본부 D를 바로 할 때 약간 위험한 방어 타워들이 둘러싸고 있는 형태예요. 여기 launcher, shock launcher, 레이저, 런처, 그리고 여기 런처, 기관포, 여기도 기관포. 약간 요렇게 좀 싸고 있는 형태여가지고 요거는 에너지가 좀 필요하거든요. 지금 제가 에너지가 143이긴 한데 요것도 조금 간당간당 할 것 같긴 해요. 전부 다 쇼크를 쓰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여기 충격포랑 화방 기관포에서 1쇼크, 여기 뒤쪽 기관포에 2쇼크, 여기 3쇼크, 4쇼크, 그 다음에 여기 로켓 발사기는 크리터 하나, 기관포 쪽에 크리터 던지고 이쪽 로켓 발사기 1쇼크 하면은 총 5쇼크인가요? 1, 2, 3, 4, 5쇼크? 1크리터 5쇼크인데 1크리터 5쇼크이면은 에너지가 93 정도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5쇼크 에너지가 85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조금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자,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차하면은 그냥 구급상자로 버티게 하면서 여기 런처들은 그냥 맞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해야 될 거 지뢰 제거. 지금 주카 공격력도 모든 유닛 공격력 증가 효과가 있어서 꽤 높고, 그 다음에 모든 유닛 HP 효과가 있어서 조금 구상 던져놓으면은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이 포인트에 내려주면은, 자, 연막 하나 딱 던져서 대기하고, 요거 바로 한 방에 가도 괜찮은데 그러면 주카랑 부리기가 좀 거리차가 많이 나요. 그래서 요거 한번 살짝 끊어갈게요. 저는 바로 가도 괜찮긴 한데 조금 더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한번 이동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로 이동합니다. 여기도 안 갈라졌어요. 그 다음에 요렇게 이연막 하나 던져주고, 하나가 아니라 두 개죠. 자, 에너지 100이고요. 전투명령 누르고 찍으면, 아이고, 에너지 안 되죠. 이러면 자, 크리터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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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안 나오죠. 구급상자 버티기. 오케이. 네, 요렇게 해서 공략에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침투하면서 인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방어 타워들 공격이 조금 늦게 날라와서 조금 연막 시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쇼크타임이나 연막 시간 이런 걸 타이트하게 가져갈 수 있었고, 반대편의 런처 쪽에 제가 쇼크를 던지지 않았지만 런처들이 인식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공격이 좀 늦게 날라오고 전투 명령을 쓰면서 저는 빠르게 공격을 해서 요게 조금 가능했던 거고요. 만약에 부족 효과가 없었으면은 오늘은 파우더 쓰지 않고 1인클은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laughs> 1인클이 되시겠죠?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